안녕하세요. 들꽃피는 언덕의 소문난 다육입니다. 저희 들꽃피는 언덕의 소문난 다육은 구독자님들의 슬기롭고 행복한 다육 생활을 응원합니다. 2024년 2월 11일 일요일에 보내드리는 들꽃피는 언덕의 다육 소개 영상입니다. 설 명절은 잘 지내셨어요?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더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다 잘 되시고요. 가정의 평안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설 명절 연휴 동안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고 가족 친지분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고 계시죠? 저희 들꽃피는 언덕에서도 설 명절 동안 여러분들도 잠시 짬을 내셔서 다육 구경하시라고 이렇게 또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또 예쁜 다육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 명품창 와인파티. 요 아이들이 굉장히 진한 자주빛으로 정말 레드와인 유리장에다 따라 놓은 레드와인처럼 정말 색감이 멋진 아이들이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들도 아우라가 있는 아주 멋진 아이들인데 물이 좀 빠져 있어서 제가 소개를 못 드리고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또 다시 물들기 시작을 해서 잠시 소개드리는 와인파티 12cm 화분에 꽉 차고 넘치는 사이즈예요. 12, 3cm 정도 될 아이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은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 와인파티는 아주 멋진 명품창이죠. 12cm 화분에 꽉 차고 넘치는 아이들 5만원씩 하던 아이들 특가로 3만원에 소개드려보고요. 지금 보시는 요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은 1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명품창 환엽 아도니스. 아도니스도 지금 15cm 화분에 꽉 차고 넘쳐요. 한 17, 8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요 정도 되는 아이들 20만원씩 넘게 유통이 되던 아이들인 거 아시는 분들 다 아실 거예요. 그 정도로 아주 멋진 포스 보여주는 환엽 아도니스. 이 아이들도 지금 특가로 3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려 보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색감도 굉장히 맑고 투명하면서 아주 멋진 포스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명품창 환엽 연꽃마리아.
이 아이들은 이 초록이 아니라 옥색의 빛깔을 보여주고 있는 이 연꽃 마리아는 지금 현재 사이즈가 이 아이들도 한 17, 8cm가 좀 넘을 거예요. 이 아이들 15만원씩 이상 넘게 유통이 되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렇게 아주 묵은둥이로 너무도 멋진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요 손톱을 기준으로 이렇게 라인 따라서 선을 그리면서 진하게 물이 들면 훨씬 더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연꽃 마리아. 요 아이들도 설 명절 특가로 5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 연꽃 마리아 묵은둥이 모주급의 아이들이고요. 너무 멋진 모습 보여주는 연꽃 마리아. 그리고 스프레드마리아철화인데 이 아이들은 원통형 철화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이 아이들도 서서히 물이 들기 시작을 하고 있어요. 물이 들면 아주 멋진 아이들인데 지금 이렇게 피멍 들듯이 물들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멋지게 물이 드는 모습 잠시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멋지게 물드는 아이들이고요. 이 원통형 철화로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 스프레드마리아철화, 이 아이들도 8만원 이상 유통이 되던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설날 특집 특가로 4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도 킹마리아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아주 대단한 포스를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즈는 20cm가 훨씬 넘을 거예요. 이 아이들도 지금 서서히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 잠시 보시고 계시는데 이 아이들도 현재 지금 유통되는 가격도 10만원이 훨씬 넘는 아이들인데 오늘 설맞이 할인 특가 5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 킹마리아 대품 사이즈예요. 이 아이들이 지금 라인 따라서 서서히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물이 좀 더 이제 들면 훨씬 더 멋진 모습 보여줄 아이들이고요. 가르시아 대품 사이즈, 이 아이들도 지금 18cm 화분에 꽉 차고 넘치는 정도의 이렇게 대품이고요. 이렇게 얼굴 하나인 아이가 있는가 하면 또 이렇게 보세요. 2두로, 이 아이는 2두 군생이면서 여기서 또 분지를 해서 3두로 지금 분지를 하고 있네요. 아이들이 보면 이렇게 자구를 달아서 번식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이렇게 분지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 아이는 이렇게 모주가 양쪽으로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고 이 아이는 얼굴이 두 개로 분지를 하면서 이렇게 자라는 모습이 다 다르죠. 가르시아 대품 사이즈는 25,000원에 소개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은 똑같은 가르시아인데 7.5cm 화분에 이렇게 꽉 차고 넘치는 사이즈 한 8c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의 아이들 가르시아 소품, 요 정도 아이들도 너무 예뻐요. 보세요. 환엽으로 동글동글하죠. 손톱부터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고 있는데 이 아이들이 좀 더 진하게 물이 들면 이 광채가 있어요. 아우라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명품 창 가르시아. 요 작은 아이들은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도 명품 창 쉘미르. 쉘미르는 환엽이에요. 그리고 제가 쉘미르 커다란 대품 10만원 넘는 아이들을 이렇게 영상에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많은 분들이 문의를 하셨는데 조금 작은 사이즈의 쉘미르를 찾으시는 분이 많이 계셔서 제가 지금 쉘미르 요 아이는 한 10cm 정도 되는 정도의 아이들 12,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려요. 환엽이라서 더 멋스럽고 대품으로 성장을 했을 때 그 포스가 굉장히 고급지고 품격이 느껴지는 그런 아이들이죠. 쉘미르 12,000원에 소개해드리고요. 그리고 홍상생술, 붉게 물듦이 아주 멋스러운 아이들이죠. 이 아이는 묵은둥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아주 짱짱하게 굳혀진 묵은둥이의 홍상생술 12, 3cm가 넘을 듯한 사이즈의 아이를 제가 지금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고요. 홍상생술 이 정도 사이즈 하면 좋게 몇만원 하던 아이들인데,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 홍상생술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 이 아이들도 지금 현재 사이즈는 7.5cm 화분에 이렇게 꽉 차는 정도의 아이들이에요. 7에서 8cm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조금 작은 아이도 있고 조금 더 큰 아이도 있고, 이런 아이들은 조금 작죠. 화분에 조금 사이즈가 작지만 예뻐요. 그리고 색감이 붉게 물듦이 아주 예쁘고요. 환엽으로 예쁘게 다져지는 모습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홍상생술을 4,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아무리 가격이 착해졌다 하더라도 4,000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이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 핑크 할인 금. 이 아이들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아이들만 해도 이 아이들 며칠 전까지만 해도 3만원씩 이렇게 하던 아이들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금과 녹이 조화가 참 예쁘게 잘 들어져 있으면서 이렇게 진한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서 더 멋스러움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죠. 정말 꽃보다 예쁜 모습 아닌가요? 색감도 그렇고 잎장의 모습을 보셔도 그렇고 핑크 할인 금. 이 아이들도 지금 사이즈는 7.5cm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아이들로 7cm 전후의 사이즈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핑크색이 아주 멋스러운 아이들 10,000원에 소개드리고요. 레드 초코볼 이 아이들도 보세요.
지금 붉게 물이 들어가고 있잖아요. 요 아이들이 아마 이게 더 점점 진하게 물이 들면 아마 초콜릿 색감으로 물이 드는가 봐요. 그러니까 레드 초코볼이라는 이름이 붙여진 거 보면 요 아이들도 지금 잎장의 수라든가 요 다져진 모습을 보시면 아주 어린아이들은 아니에요. 하지만 이 아이들이 사이즈가 결코 크진 않지만 요 아이들도 한 6, 7cm가 훨씬 넘는 정도의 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레드 초코볼 7,000원에 소개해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은 색감이 참 맑아요. 맑으면서 백분이 이렇게 뽀얗게 드리워져 있으면서 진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져 있는 아이스 오렌지라고 그래요. 이렇게 색감이 예쁜데 보세요. 너무도 곱고 예쁘죠? 정말 꽃 한 송이 같은 모습의 아이스 오렌지. 요 아이들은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는데요. 색감이 초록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이렇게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있고 그 위에 이렇게 뽀얗게 백분이 드리워져 있어서 훨씬 더 고급지고 예쁜 아이스 오렌지 10,000원에 소개해드리는 요 아이들도 사이즈는 7, 8cm가 조금 넘을 듯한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홍등이 지금 7.5cm 화분에 이렇게 꽉 차는 정도의 이 아이들을 제가 지금 4,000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홍등하면 저는 기억이 이렇게 잎장이 두세 개 있는 정도, 정말 2, 3cm도 안 되는 아이들 10만원씩 이렇게 유통이 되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7.5cm 화분에 꽉 찰 정도 이렇게 아주 색감이 이 아이들이 물이 들면 더 멋지고, 그리고 홍등 중에서도요 조금 더 이렇게 잎장이 환엽으로 예쁜 아이들이 있고, 이 아이들은 홍등 중에서도 아주 예쁜 종자예요. 예쁜 얼굴을 가지고 있는 종자의 홍등 4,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흑장미. 흑장미도 검게 물이 드는 게 특징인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지금 7, 8cm가 훨씬 넘는 아이들 특가로 3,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흑장미는 이렇게 초록에서 안쪽으로 점점 점점 이렇게 진하게 물이 들면서 정말 이렇게 검붉은 색이라고 할까요? 진한 자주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모습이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들이죠. 흑장미도 가격대가 아무리 착해졌다고 해도 이렇게 사이즈가 7, 8cm가 훨씬 넘는 아이들을 3,000원이면 정말 착한 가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레드콘 군생이에요. 레드콘이 색감이 이렇게 예뻐요. 저는 개인적으로 레드콘이 이 로제트도 환엽으로 너무 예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또 물이 들으니까 색감이 이렇게 맑고 예뻐요. 그런데다가 수형이 이렇게 삼두의 군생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서로 등을 지고 있는 이런 트라이앵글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삼각형 모양의 이런 모습, 레드콘 군생, 아주 예쁜 색감, 예쁜 수형, 그리고 아주 예쁜 가격이죠. 레드콘 군생 삼두 군생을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짱짱하고 예쁜 얼굴 보여주는 아이들이에요. 사이즈는 10cm가 훨씬 넘는 아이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레드베리 철화. 레드베리 철화도 이게 한 몸으로 이렇게 커다란 모습의 철화를 10,000원에 소개드리는데요.
남녀 자기도 사고 거기 사장 몇 명 전화했는데 유포르비아 그거 수산화에 있는 거 지금 하는 데가 없대.
이 아이들이 이렇게 보시면 지금 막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물이 들면 정말 산딸기가 잘 익은 산딸기 같은 모습을 보여준다고
아, 수자나에?
하는 데가 없대.
해서 많은 분들께 또 인기 있는 아이들이죠.
한동안 가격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하는 데가 없는데 지금 남아있는 데는 저쪽에 유령 쪽에 한 집이 좀 있는데 거기는 아마 못 불러도 2만 원에서 3만 원 모를 거라 그러더라.
레드베리 철화. 레드베리는 생일로 봐도 예쁜데 이렇게 또 철화의 모습은 더 산딸기 같아서 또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들이죠.
그래서 안 맞으니까 그거는 하지 마시고.
레드베리 철화 한 몸 군생으로 10cm가 넘는 정도의 아이들을 10,000원에 소개드리고요. 아랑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붉게 물듦이 참 예뻐요. 꽃처럼 이렇게 예쁜 아이들 아랑 보세요. 손톱에서부터 진하게 잎장 바깥쪽으로 이렇게 선홍색으로 물이 들어요. 그러면서 안쪽에 약간 연두빛으로 보이는 부분은 요즘에 한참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성장을 하는 부분이고요. 요 아이들도 지금 7.5cm 화분에 이렇게 있는 아이들로 7cm 전후에 아랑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아랑이 요번에는 또 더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들어와서 더 제 마음을 설레게 하는 것 같아요. 아랑도 좀 크게 키워놓으시면 훨씬 멋스러운 모습 보여줄 아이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은 블랙퀸. 지금 이 안쪽에 어떻게 보면 흑장미나 후레쉬 같은 아이들처럼 이렇게 진하게 자주빛으로 물이 들잖아요. 이 자주빛이 점점 물이 들면 검은 빛으로 변하고요. 지금 이 잎장 바깥쪽으로 초록초록 하던 부분이 이렇게 자주빛으로 물이 드는데, 이 아이들은 특징이 이 얼굴이 동그랗게 공처럼 동그랗게 형성이 되는 게 특징이기도 한 블랙퀸. 10cm가 좀 넘어요. 9cm 화분에 꽉 차고 넘치는 정도의 블랙퀸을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고요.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도 색감이 참 고급지고 예쁜 아이들이에요. 핑크빛에서 진한 보랏빛을 띄우고 있는 요 아이들은 모달이라고 해요. 모달. 모달 2두, 3두 군생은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고요. 이 아이들은 아주 투명하게 이렇게 물이 들면서 점점 점점 핑크빛에서 보랏빛으로 물이 들어가는 아주 오묘한 색감을 보여주는 아이들이고요. 외두가 있고 쌍두가 있는데 외두는 6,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고요. 두 개 또는 세 개의 쌍두 군생은 8,000원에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얼음공주 젤리, 제가 지난 시간에 소개드렸었는데 이렇게 이 아이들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얼음공주 젤리 군생인데요. 이 아이들은 자그마한 얼굴이 다글다글 모여 있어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젤리처럼 형성이 되면서 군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얼음공주 젤리. 그리고 사과꽃을 제가 3두 군생인 아이들을 6,000원씩 소개드렸었는데 이 아이들은 얼굴 하나지만 아주 반짝반짝 너무도 예쁜 사과꽃은 3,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보세요. 사과꽃이 이렇게 깨끗하고 반짝반짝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 잎장을 보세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또 특징이 가운데가 투명해지면서 젤리처럼 그렇게 아주 예쁜 얼굴 보여주는 사과꽃 3,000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사과꽃 3두 군생은 6,000원에 소개드려요. 사과꽃이 이렇게 젤리처럼 형성이 되면서 핑크핑크 물들어가는 모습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3두 군생도 아주 착한 가격이죠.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아이들도 참 예쁘죠? 자세히 보면 이 금이 굉장히 고급지고 예쁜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한때는 굉장히 가격대가 많이 비쌌던 아이들인데 지금 이렇게 군생의 모습으로도 3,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 메비나 금이에요. 메비나 자체가 자구를 잘 달아요. 그래서 이렇게 군생으로 자연 군생이 잘 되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금으로 아주 고급스럽고 예쁜 아이들을 3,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명품 창 베로니카 색감 보세요. 이렇게 아주 선을 정확하게 그리고 있으면서 이렇게 예쁜 아이 명품 창 베로니카. 요 아이들도 지금 한 6, 7cm 정도 되는 아이들 7.5cm 화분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데요. 이렇게 곱고 예쁜 베로니카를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베로니카도 한때는 굉장히 고가에 유통이 되는 명품 중에서도 명품이잖아요. 사이즈가 크지는 않지만 이렇게 예쁜 아이들 10,000원이면 정말 요즘에 다육식물 좀 키워보실만 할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예쁜 베로니카를 10,000원에 소개드리고요. 축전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4두 이상의 이렇게 축전은 코노피튬 종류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얼굴 하나가 분질을 해서 두 개가 되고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이렇게 분질을 하잖아요. 지금 이렇게 4두 정도 되는 아이들 3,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고요. 조금 더 큰 사이즈의 아이들 큰 사이즈라기보다도 얼굴 숫자가 더 많은 아이들이죠. 얼굴 숫자가 많고 사이즈도 더 크고 좋아요. 크고 좋은 아이들, 8두 이상의 아이들은 6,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 축전. 요 아이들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하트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독특하고요. 그리고 꽃이 피면 꽃이 그렇게 예쁘잖아요. 주황색 아주 꽃이 너무도 예쁜 아이들이고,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은 제옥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아이들 이 얼굴이 보통 이렇게 분질을 하죠. 분질을 하면서 지금 꽃대를 하나 또는 두 개씩 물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꽃대를 이렇게 물고 있는 아이들을 보시는 것처럼 이 얼굴 수를 보세요. 굉장히 크고요. 9cm 화분에 꽉 차고 넘치는 사이즈의 제옥 6,000원에 소개드리는데요. 요거보다 조금 더 작은 사이즈의 아이들은 4,000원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좀 더 풍성하고 보기도 좋고 빵빵한 아이들이고요. 원패초, 빨갛게 꽃이 피는 이 꽃이 아주 예쁘죠. 이 아이들도 꽃도 예쁘지만 이렇게 탐스럽게 모건뷰티나 이런 아이들처럼 이렇게 있으면서 꽃이 피는 모습이 예뻐서 그런지 원패초도 의외로 인기 있는 아이들이죠. 4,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 원패초, 붉게 꽃 피는 아이들이고요. 아프리카식물 중에서도 지금 요 아이는 오소나 이오이데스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잔잔하게 잎장이 이렇게 예쁘기도 하지만 요 아이는 아래쪽에 구근이 한 7, 8cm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커다란 사이즈의 구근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아주 독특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인데 이렇게 노랗게 꽃이 잔잔한 꽃이 피기도 하고요. 파나메라 삼두군생, 요 아이는 색감을 좀 보세요. 어쩌면 색감이 이렇게 아주 예쁜 연두빛이 이렇게 라인 따라서 또 진한 핑크빛으로 물이 들었는지 정말 꽃 한 송이보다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쁜 아이들 삼두군생, 자연군생이고요. 요 아이는 3두가 좀 더 되네요. 이렇게 4두 될까요? 그죠? 이렇게 예쁘게 라인을 그리고 있는 모습이 파나메라 군생 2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이 아이들이 굉장히 색감이 너무 예뻐서 잠시 소개드려보고요. 벌레잡이 식물 아셀리아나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은 작아요. 작지만 이 아이들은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잔잔하게 피면서 이 꽃에서 여기 밑에 대롱 보이시죠? 요 대롱 있는 대로 그 약간 저 초파리 같은 그런 날벌레들을 이렇게 유인을 해서 잡는다고 그래요. 그리고 요 아이들은 꽃도 꽃이지만 꽃도 예쁘고요. 요 자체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이 아이들도 잎꽂이도 잘 되면서 또 번식이 잘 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요 잔잔하게 이렇게 키우는 아이들로 군생으로들 키우시더라고요.
그리고 선인장인데 요 아이는 이름이 독특하죠. 님의 향기라고 <laughs> 어느 분이 아주 좀 운치 있는 이름을 붙이신 것 같아요. 그런데 요 아이들 자세히 보시면 가시가 이렇게 가시가 찌르게 돼 있질 않아요. 사람 손이 닿거나 해도 찌르지 않고 이렇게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기 몸쪽으로 다 펼쳐져서 안쪽으로 들어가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살짝 만져봐도 이렇게 손에 찌르지가 않더라고요. 아주 독특한 모습의 님의 향기라고 하는 선인장 군생 세트 20,000원에 소개드려보고요. 골드코인 염좌. 염좌 중에서도 이 골드코인은 왜 골드코인인가 했더니 이렇게 빨갛게 물든다기보다 이렇게 약간 노란빛을 띄우게 물이 든대요. 그래서 골드코인, 황금색의 그런 색감으로 물이 들기 때문에 골드코인이라고 하는데, 요 아이들도 한 12, 3cm에서 15cm 될 거예요. 이 넓이가. 사이즈 아주 괜찮아요. 괜찮은 아이들인데 아주 착한 가격 8,000원에 소개드려요. 지금 화분은 12cm 화분이고요. 이렇게 붉게 물드는 아이들도 있는데 요 골드코인은 붉게 물드는 것보다는 좀 더 노랗게 물이 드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또 소개드릴 염좌, 흔히 있는 염좌가 아니고 이 아이들은 염좌 금이라고 말씀드려도 될 것 같은데 무지개 염좌라고 또 이렇게 이름을 또 붙여주신 분도 있는데 이렇게 보세요. 금이 잎장에 금이 골고루 이렇게 들어져 있어요. 이 아이들은 조금 더 골드코인보다 키도 크고 좀 더 큰 사이즈로 키우셔도 좋을 것 같은 아이들. 요런 아이들 염좌는 키우기도 무난하잖아요. 요런 아이들 8,000원이면 굉장히 착한 가격이니까요. 한 번쯤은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요 아이들은 청미지라고 하는데 아주 독특하게 생겼어요. 저 이 아이들을 어떻게 보면 좀 이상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보세요. 잎장이 층을 이루면서 하나의 그 목대처럼 이렇게 이루는데 요 위에서 보면 이렇게 예쁜 얼굴이고요. 잎장이 도톰한 얼굴이 이렇게 층을 이루면서 하나의 줄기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아주 독특한 청미지. 이렇게 좋은 아이들 크고 좋은데 6,000원이에요. 굉장히 착한 가격이고 독특한 아프리카 식물. 그리고 지금 보시는 아이는 스파이시. 저 개인적으로 이 스파이시는 참 좋은 게 색감이 지금 이렇게 물들어가는 모습 보이시죠? 붉게 물드는 게 아니고 이 아이들도 황금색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약간 노란빛을 띄우는 주황톤으로 물이 들면서 점점 점점 굳혀지면 젤리처럼 이 아이들도 아주 멋진 모습 보여주는 아이들이거든요. 사이즈가 지금 10cm가 훨씬 넘는 정도의 아이들을 굉장히 착한 가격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 스파이시. 요런 아이들은 가격 대비 가성비가 너무 좋아요. 색감이 너무 예쁘게 물드는 아이들이고요. 명품창 환엽 맥라이징. 환엽 맥라이징 이렇게 한참 성장하느라고 이 아이들이 잎장이 좀 길쭉길쭉해 보이지만 가운데 환엽으로 다져지는 모습 보이시죠? 이 아이들도 지금 9cm 화분에 꽉 차고 넘치는 정도의 이런 환엽 맥라이징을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데요. 이 아이들도 맥라이징은 진하게 자주빛으로 아주 굉장히 묵직한 무게감이 있을 정도로 멋지게 물드는 아이들이죠. 환엽 맥라이징 9에서 10cm가 넘는 아이들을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려보고요. 그리고 또 하나의 또 아주 예쁜 아이들. 이 아이들은 저는 좀 베로니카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렇게 보기에. 그런데 이 아이들도 굉장히 환엽으로 예쁘고 이렇게 물듦이 지금 물이 들어가고 있는데 이 아이들도 물이 좀 더 진하게 들면 이렇게 라인 따라 초콜릿색으로 선을 그리면서 아주 고급스럽게 물이 드는 아이들이거든요. 마틸다라고 하는 아이들이에요. 10,000원씩 유통이 되던 아이들인데 제가 특가로 8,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 마틸다. 이 아이들도 9에서 10cm가 넘는 정도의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물듦이 예뻐서 더 고급스럽게 물드는 아이들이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추천을 한번 드려보고 싶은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리고 명품창 베라가모. 베라가모 제가 초록초록 하던 아이들 소개드렸었는데 지금 이렇게 완전히 전체적으로 붉게 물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 손톱 보세요. 베라가모는 손톱이 검게 물이 들어요. 손톱만 검게 물이 들면서 이 아이들이 완전히 다져진 모습의 베라가모. 지금 이 아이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잎장이 다 오므리고 있잖아요. 펼쳐놓으면 10cm가 아마 넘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현재는 잎장이 오므리고 있기 때문에 사이즈는 그렇게 크게 보이진 않지만 묵은둥이들로 아주 멋진 아이들 명품창 베라가모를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또 아주 예쁜 아이들, 꽃처럼 예쁜 아이들이죠. 모히칸이라고 하는 아이들인데 이도 군생도 있고요. 이렇게 얼굴 하나인 아이도 있고, 근데 이 아이들 색감 보세요. 굉장히 예쁘죠. 꽃처럼 이렇게 예쁜 얼굴에 진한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서 서서히 보랏빛을 띄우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 아주 예쁜데 지금 요 아이들도 8, 9cm가 넘는 아이들인데 아주 착한 가격 6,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는 모히칸. 이 정도 아이들만 한 20,000원씩 이렇게 하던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렇게 아주 착한 가격에 소개드리는 모히칸이고요. 원종 샤넬 요 아이들도 지금 서서히 물이 들어가기 시작을 하면서 이렇게 투명하게 아주 예뻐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아이들도 다져지면서 이제 환엽으로 굳혀지면 정말 환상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이죠. 예, 잎장이 길쭉길쭉하게 성장을 하던 아이들인데 이렇게 예뻐지고 있어서 잠시 또 제가 지나가면서 소개를 드려보는 원종 샤넬은 2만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이 아이들도 이제 색감도 좋지만 투명하게 이렇게 물드는 모습이 아주 독특한 아이들이고요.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해모수라고 하는 아이들이에요. 해모수. 해모수는 이렇게 끝에서 라인 따라서 물이 들기도 하면서 지금 이 아이도 15cm 화분에 꽉 차고 넘치는 사이즈의 해모수는 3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도록 소개드리고요. 요보다 조금 더 작은 아이들은 2만원 하는 아이들도 있는데 지금 요 아이가 제 눈에 너무 예쁘게 보여서 잠시 소개드려보고 예쁜 또 포스 있는 피델리오 영상 보시면서 제가 여기서 오늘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남은 설 연휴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